이재명 성남시장의 성남시 부패 의혹이 연일 끊이질 않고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일 성남시는, 성남시는 불합리한 규제를 완화한다며 판교지구 지구단위 개발 계획을 변경해서 주차장 문제 관련 규제를 삭제했습니다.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 결재 후에 십일 일이 지나고 판교 역세권 중심 상업 용지에서 복합단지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던 알파돔시티는 성남에프씨에 오억 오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대가성 후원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자동 부지 용도 변경으로 수천억의 차익을 실현한 두산건설은 무려 사십이억 원을 후원했습니다. 분당 제이사옥 건축 허가가 현안이었던 네이버는 이례적인 우회 방식을 택하며 성남에프씨에 무려 삼십구억 원을 후원했고, 분당경찰서와 분당보건소 부지 용도 변경이 필요했던 차병원은 삼십삼억 원을 후원했습니다. 성남시 금고 계약 연장을 앞두고 성남시 농협은 삼십육억 원을 성남에프씨에 내놨습니다. 한마디로 돈 주면은 다 해결해준다, 다 해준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시민단체 등 여러 의혹 제기에도 경찰은 아무런 의혹을 밝혀내지 못했고, 고발인의 이의 신청에도 검찰은 철저히 수사를 뭉갰습니다. 성남에프씨의 후원금 의혹은 첫째, 박은정 성남지청장의 수사무마, 수사무마 의혹과 항의성 사표를 낸 박하영 차장검사 문제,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둘째, 성남에프씨 후원기업 특혜 의혹입니다. 이제 진실이 밝혀질 시간이 점차 다가왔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 성남에프씨 수입 지출 내역을 국회에 제출해 주십시오. 저희 위원장실에서 계속 지금 요청을 하는데도 지금 계속 이 수입 지출 내역을 뭉개고 있습니다. 또 백육십억 넘는 후원금에 따른 포상금 수령자와 금액 등 지급 내역을 즉각 공개해 주십시오.
김오수 검찰총장, 검찰 내부에서도 성남에프씨 후원금 수사 무혹, 수사 무마 의혹을 둘러싸고 논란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여러 가지 지금 항의성 의견이 표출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의혹이 집중된 중요한 사안인 만큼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즉각 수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이 부분에 대해 현장 방문 및 경기도청 성남시를 상대로 철저히 계속 따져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